영어 샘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전 동영상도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내용들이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신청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subscribe. 이전의 동영상에서는 English alphabet sound alphabet 즉 음가, 그다음에 는 한글에는 없는 소리들과 힘든 소리들 b v p f r l s th 등또 마지막으로 영어 소리의 네 가지 중요 요소 음절 스트레스 슈어 사운드 셀러베이션에 대해 말씀드렸고 또 영어 소리에서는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어떻게 단어의 발음이 위에 말씀드린 요소들이 모두 어우러져서 소리 합성하기. 한글도 글자의 음가를 합성하여 소리를 만들듯이 영어도 자음 모음의 음가를 순서대로 나열 후 연결해서 한숨의 소리를 냅니다. 그 차이점은 한글은 syllable time d language. 영어는 stress timed language입니다. 한글은 모든 음절에 같은 음을 적용을 해서 소리를 내고, 영어는 그 어떤 음절만 큰 소리를 내고, 나머지는 그 작은 소리로 대충 저기 처리를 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걸 말할 때는 하여 흐르듯이 말을 해야 됩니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오케이 okay, 여러 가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Short vowel sounds 단모음 소리들. B A T가 되면은 이거를 음가 배워드린 대로 B E T 이거를 단숨에 연결을 해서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B E T. 하면 B a T. 또 배에다가 힘을 주셔야겠죠. 그다음에는 F A N은 F -A. F, A, N, Fan. V, -A -N은 v, A, N, V, A, N, V, A, N. 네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fan을 했는데 그 모르시는 분은 처음에 하실 때 이거를 fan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 히읗에 딸린 모음 두 개는 임시 모음이고. 애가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리를 그 내주는 그 조건에서 이, 이 발음이 형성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fan을 빨리 하면은 fan이 되겠습니다. fan 하지 마시고 fan 또 van. 여기서 initial sound 첫 소리와 final sound 끝 소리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B A T 같은 경우에 B가 첫 소리이고 T가 끝 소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발음을 할 때는 그두 소리를 다 확실하고 정확한 소리를 내주어야 합니다. 물론 저기 첫 소리에 그 억양이 들어간다면 큰 소리, 또 억양이 없는 데는 작은 소리로 내주고. 그렇다고 해서, 작다고 해가지고, 자체가, 그 소리 자체가 분간이 안 되도록 소리를 흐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빼, 트, 이런 식으로. 이거를, 빼, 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빼, 트, 이 정도로. 오케이. 이유는 두 단어의 끝소리에 의해 분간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연결 단어와 어울려 정확한 연음소리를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CAP 같은 경우에는 cap. 피 소리를 정확히 내주셔야 되겠고, CAB는 cab. 피 소리를 정확히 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하 cap는 모자겠고, cab는 택시입니다. rip. rip. rip는 뭔가 확 찢는 거고, rip는 우리 갈비뼈겠죠? 그 다음에, c r a b 옆에 있는 것은 crab. c r a b 는못쓸 물건이고, crab는 옆으로 걸어가는 개이죠그 다음에, 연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hop라는 단어와 on이 그 연결이 되면은, 이게 빨리 가다 보면, 이게 hop on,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네, 이것을 의도적으로 연음을 하신다 그러면 아주 부자연스러운 소리가 납니다. 그러지 마시고 그 단어 하나 제대로 된 소리만 내시고 빨리 얘기를 하시면은 정확한 연음 소리가 나겠습니다. 그, 그 항상 연음 소리가 나는 건 아니에요. 천천히 얘기를 하면은 그 연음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연음을 꼭 항상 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할 때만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hop on 그 다음에 drop it 천천히 하면 drop it take it 이렇게 그러면 여러 단어들의 발음들을 알아보겠습니다. short vowel sounds 단 모음 소리 t e n ten Ek ek egg, egg. P, I, in. pin pin in fin lip R, I, p, rip ten jet egg pin fin lip rip de a dot pa a part l a lock r a rock b a s pass s a -n. sun Jack, Jack. 한번 dot, pot, lock, rock, bus, sun, Jug Long vowel sounds, 장 소리. Ra, rake. E, he, ru. Ice, rice, -op. hope, globe, cute, flute, but women rake, he, rice, hope. globe, cute, flute. 여기서 하나 말씀을 드릴 거는, 그, L이나 R이 U 소리하고 할 때는, 그, 유 소리를 제대로 내기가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f l u t 같은 게, flute라고 낼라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냥, 유를 다안 내고, 우 소리를 냅니다. 또, R도 마찬가지예요. 과일 같은 경우에는, fruit가 되겠습니다. initial consonant blends. 앞에 자음 섞임. 클레 -e m. clam. C -e clap, clap. Crab, -e crab. -e crap. F -l -e frog, frog. -e sled, sled. Trap. 한번 나가겠습니다. Clam, clap, crab, crap, frog, sled, trap. Diagraph sounds. 두 자음 합쳐서 내는 소리. Sh ape, shape. S. 에, 응, double vowel sounds, 두 연결 모음 소리. Ch, r, e. 이 경우에 E가 두개 있으면 장 모음이 납니다. 그래서 E가 두개 있지만 그게 합쳐서 E 소리를 냅니다. tree, r, e, read, EA가 있어도 똑같은 장 모음 소리가 납니다. 그, 러, 에이. 이 경우에 ay가 있으면 은그 장, 에이 모음이 납니다. 그래서 gray. 이그 밑에 있는 단어는 러, 에이, 은. 여기서 ai가 있으면 은 ay하고 똑같이 장 모음, 장, 에이 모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러, 에이, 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hape. think 뒤에 크그 소리를 내셔야겠죠? think tree read gray rain r controlled vowel sounds r이 모음 뒤에 있을 때 C r 그래서 car 그래서 여기 뒤에 끝에 있는 R 소리를 R 하는 소리를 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car, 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뭐 참고로 어 영국 발음에서는 r 을좀 굉장히 적게 굴려요. 뭐 거진 안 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하여튼 그래도 그 이렇게 약간 길게 해주고 R 소리를 조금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car. 그 다음에는 yard, yard. J R Jar, B R Bird, bird H R Hurt. 참고로 I R, U R, E R 어떤 경우에 O R 같은 경우에 모든 c 모든 모든 그 a 비네이션들이 R 소리가 납니다. 똑같은 R예요. 그러니까 자신 있게 저기 소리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e h er 그서 teacher f, -f, -f ork fork 복합 단어 및 기타 단어들 cafe o l e y cappuccino career carrier courier career 컴퓨터, 클로젯, 다운로드. 그러니까 이거를 하실 때 그냥, 그냥 다운로드 가시면은 아마 그 L 소리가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숨을 골라 주시고 그 L 소리를 R 소리를 제대로 내주시면은 정확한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이게 다운로드 하면은 이게 그 R 발음이 나오기가 아주 쉽상이에요. Okay, 제가 한더 읽어 Cafe au lait, cappuccino, career, carrier, courier, Career, Korea. computer, closet, download, electricity, hippopotamus, internet, network. 여기서 많은 분들이 work의 소리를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이게 이제 walk, w-a-l-k 하고 이제 분간이 돼야 되는데, 이제 분간들을 하시는 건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w-a-l-k 같은 경우는 l이 묵음이고 그래서 그냥 walk, walk 하시면 안 되고, 이게 walk, 이게 길어져야 됩니다. walk 해야 되고, 이 경우에는 roar, 그 소리가 저기 뭐야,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제대로 소화를 하기 굉장히 힘들어 정 힘들어 하시면은 이그 소리가 이제 슈화로 처리가 되니까 뭐 한국말 할때 얼크 그러니까 이 크게 하면 얼큰데 작게 얽크그 정도만 내줘도 이뭐 소리가 제대로 된 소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정안 되시면은 그렇게라도 하셨으면 좋겠네요. Network. pagoda platform rainbow umbrella vaccine fridge refrigerator ticket 제가 so, 한번 electricity hippopotamus internet network pagoda platform rainbow umbrella vaccine fridge refrigerator ticket 이렇게 다양한 형태들의 단어들의 어... 소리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유익한 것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또 주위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도 이 동영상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한글에는 없는 소리들이 들어간 연어 단어들을 예를 들어 정확히 발음을 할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기회를 갖겠습니다. 제목은 Minimal Pairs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에 구독 눌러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